많은 시민들이 공공 쓰레기통 확대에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쓰레기통 관리 문제를 물었을 때 시민들은 정반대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늘리는 건 좋지만 관리는 쉽지 않을 거라고 답한 건데 어떤 이유일까요? 양진오 기자가 이어서 전달합니다.
앞서 살펴본 암묵적으로 정해진 거리의 흡연구역. 여기서 불과 오십 미터가량 떨어진 곳에 공공 쓰레기통이 있지만 담배꽁초는 어김없이 길바닥에 버려집니다.
쓰레기통 숫자보다는 아무래도 쓰레기통 놓, 놓여지는 위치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런 사람 많은 데 같은 경우에는 간격을 조금 더 좁게 해서 사람들이 더 많이 많이 넣을 수 있어야 되니까.
명동 거리에 설치된 공공 쓰레기통. 인근 상가에서 나온 종이상자, 플라스틱 폐기물 등이 쓰레기통 앞에 쌓여 있습니다. 여기에 쓰레기통 인근은 어째서인지 종종 흡연구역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늘어나면 버리기는 편할 것 같은데 버리기는 편한데 일단 뒤처리가 잘 돼야, 만약에 여기 주변에 쓰레기가 더러워지면 보기는 안 좋을 것 같아요.
거리에서 이런 거 보이면 그냥 뭐 쓰레기통만 보이면 일단 냅다 버리는데 귀찮잖아요, 그런 것도. 네, 그래갖고 저는 좀 힘들 것 같다 봅니다.
이처럼 시민들은 쓰레기통 확대에 찬성하면서도 관리 측면에서는 쉽지 않을 거라는 의견을 모두 동일하게 전했습니다.
아무래도 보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 좀 막 버리거나 아니면 쓰레기통 주변에도 막 쓰레기가 생길 수 있어가지고.
쓰레기통이 늘어나면은 막 카페에서 뭐 샀을 때 버리기는 좋은데 말처럼 쓰레기들 다 쌓여 있거든요, 옆에. 그래서 보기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시민들은 특히 분리수거가 아예 불가능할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기존에 설치된 공공 쓰레기통을 봤을 때 분리수거의 수고로움을 감내하는 시민들이 그리 많지 않았다는 겁니다.
관리가 잘 되면 다시 늘어나는 게 좋은데 쓰레기통 있는데 보면은 왜 막 플라스틱 컵들 많이 쌓여 있고 이러잖아요. 그런 거 그렇게 관리될 거면은 안 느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편리함을 위해 늘어날 예정인 공공 쓰레기통. 반대로 관리해야 할 쓰레기통이 많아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찬성하는 시민들조차 관리 측면에서 물음표를 그리고 있는 만큼 그들의 의견도 같이 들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B tv 뉴스 양진호입니다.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